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가로수길점의 스펠.
가로수길점의 노엘입니다. 반갑습니다.
러쉬에서만 보실 수 있는 좀 특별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보실 수 있고 특별하고 재밌는 제품들을 고객님들이 많이 알고 계시지만 사용 방법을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셔서 저희가 오늘 특별하게 준비해봤으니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가볼까요?
가볼까요? 저희가 준비한 첫 번째 제품은 워시카드인데요. 워시카드는 일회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body wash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희 매장에 있는 코어 레인지 퍼퓸들이랑 향수가 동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향수를 고민하시거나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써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용법을 한번 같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요즘 제가 좀 빠져있는 제품이기도 해요. 바닐라리라고 해가지고 되게 약간 달콤한 바닐라랑 이제 자스민 향이 나는 향수거든요. 따뜻하고 좀 자연스러운 살냄새 같은 향을 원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정말 이렇게 카드, 얇은 카드처럼 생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뽁 뽁해서 이렇게 뗀 다음에 그냥 똑같이 손 씻는 것처럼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물 묻혀주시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거품이 엄청 잘 나죠. 밖에서 사용하실 때도 이런 식으로 가볍게 손도 닦으시고 향이 너무 좋다 하시면 가볍게 body wash로도 사용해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아까 쪼갰었잖아요. 그래서 좀 조금씩 조금씩 원하시는 만큼 뜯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좀 가볍게 지갑이라든지 가방에 넣고 다니시면은 향기도 나고 이제 가볍게 원하실 때마다 손도 씻을 수, 씻으실 수 있는 카드니까 한번 사용해 보세요.
바닐라리 음. 향수가 대부분 뭐 시중에서 판매되는 바닐라 향은 겨울에 맡으면 히터도 틀고 그러다 보니 좀 답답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이 바닐라 향은 엄청 산뜻한 것 같아요.
맞아요. 단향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많이 달지 않아서 좀 가볍게 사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추천드리는 향수입니다.
음. 워시카드는 지금 온라인 한정으로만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향이 궁금하시면 저희 러쉬 가로수길점으로 꼭 방문해주세요. <laughs> 이제 제가 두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트와일라잇입니다. 트와일라잇이라고 하면 라벤더랑 부드러운 통카가 들어가 있는데 올 겨울처럼 추운 쌀쌀한 날씨에 포근하게 느껴지기 제일 좋은 향이라서 한번 들고 와봤고요. 요즘에 제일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젤리를 가져와 봤어요. 젤리는 이런 슬라임처럼 가지고 놀 수 있는 제형을 가지고 있는데
엄청 탱글탱글해요. 그래서 좀 한 손으로도 이렇게 좀 재밌게 놀 수 있는 제품이고 역시나 샤워 젤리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 묻혀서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거품이 엄청 많이 나거든요.
이런 젤리의 질감이 재밌다 보니까 어린아이 있으신 분들, 저는 실제로 조카 선물했더니 조카가 샤워하려고 막 욕실에 달려가더라고요. 나중에 시간 나실 때나 아니면 뭐 선물하실 기회가 있다면 이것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저희 직원들이 사용하실 때 팁 하나가 있는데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사용하실 때 이렇게 통 안에 보관하지 마시고 이렇게 뚜껑 안에 뒤집어서 보관하시면 사용하시는 끝까지 젤리의 질감을 제대로 느껴보실 수 있고 아예 모양 예쁜 채로 보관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꼭 사용해보시고요. 요 샤워 젤리는 종류가 오늘은 트와일라잇만 보여드렸지만 콩가 그리고 후시라는 젤리도 있어요. 나중에 이런 제품들이 궁금하시면 그것도 매장 방문하셔서 한 번씩 워시 한번 해보시고요.
노엘님, 그 옥토퍼스, 음.
아, 제가 너무 좋아했던 젤리가 하나가 있는데 저희 너무 좋아해서 미리 매장에 구비했던 제품이에요. 이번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보건교사 아는형에 나왔던 그런 젤리 느낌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핫했던 제품이거든요. 만져보시면 일반 젤리보다 조금 더 탱글탱글하기도 하고 이런 문어 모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번 할로윈 한정으로 나왔던 제품인데 아쉽게도 지금 매장에서는 전국 품절이라서 요거를 대체할 수 있는 트와일라잇이나 콩가, 후시를 꼭 매장으로 방문해주셔서 보러 오세요. 저희가 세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와사비 샹쿠이라는 샴푸인데요. 러쉬에선 특이하게 와사비가 샴푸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 샴푸 자체에는 기본 베이스가 이제 고추은행이 뿌리, 그리고 멘톨, 바다 소금이 들어가 있는 샴푸라서 요즘 같은 환절기나 아니면 나는 몸에 열이 너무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두피를 엄청 깔끔하고 시원하게 쓰실 수 있는 샴푸예요. 이 샴푸가 런칭하고 나서부터는 지금까지 베스트셀러로 꼭 유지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것도 한번 꼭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샴푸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샴푸 쓰시듯이 사용하시면 되는데, 보시면은 약간 진짜 고추냉이 이런 식으로 가루라든지 아니면 소금 입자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좀 모발이 얇거나 아니면, 아니면은 좀 볼륨감이 좀 꺼져 있, 있으신 분들, 좀 그런 분들이 사용하셔도 되게 괜찮, 좋고, 그리고 막상 와사비라고 되어 있어서 뭐 향이 와사비가, 아, 와사비 향이 나지 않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진짜 많거든요. 근데 향도 맡아보시면은 한번 맡아보실래요?
너무 상큼한데요?
응, 맞아요. 저희 이모가 저희 집에 왔다가 이거 이름 보고 핵했다가 향 때문에 너무 좋아서 구매하면 안 되겠냐라고 저한테 막 이모가 물어보셨거든요. 그래서 사용하시고 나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와사비 향도 안 나고 되게 좀 상큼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매장에 방문하셔서 향도 맡아보시고 한번 손에다 직접 사용도 한번 해보세요.
이번에는 핫오일 트리트먼트입니다. 핫오일 트리트먼트를 줄여서 에이치오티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안에 아몬드, 바닐라, 올리브오일 들어가 있어서 모발을 조금 파마를 많이 하시거나 염색을 자주 하시는 분들, 그리고 모발이 자주 끊어지거나 늘어난다고 하시는 분들은 모발의 장력을 길러줄 수 있는 오일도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한 번씩 사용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실제로 이런 식의 트리트먼트를 저 처음 봤어요.
음.
다른 데서도 전혀 볼 수가 없어서. 근데 그만큼 사용하시는 방법도 조금 달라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사용하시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그 전에 조금 헷갈린다 하시면은 여기 막대기 위에 보시면은 사용하시는 그런 방법이나 순서 같은 게 이렇게 적혀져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따라 해보셔도 돼요. 이제 먼저 뜨거운 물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뜨거운 물이랑 이렇게 담을 수 있는 통을 같이 준비해 주셔도 괜찮고, 담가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약간 핫초코 젓듯이 이런 식으로 살살살살 저어주시면 이게 제품이 녹거든요. 그래서 녹으면 이렇게 안에 이제 통에 정말 트리트먼트처럼 차올라요.
음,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일단 만들어 두시고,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해요. 이거를 그대로 머리에 쓰시면 어떻게 될까요?
화상 입을 것 같은데?
그쵸. 핫초코 먹고 그냥 호로록 먹으면 입천장 다 되죠.
네.
그래서 똑같아요. 이것도 먼저 만들어 두신 다음에 조금 열을 좀 살살 식혀주시고 그 다음에 머리에다 이제 발랐다가, 꼭 바르실 때는 마른 모발 상태에서 바르셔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마른 모발한 상태에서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정말 얼굴에 팩하듯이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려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머리 샤워하시면서 샴푸하시면서 트리트먼트 하시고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가끔씩 고객님들이 모발에 발랐더니 흘러내리고 바른 게 느껴지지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꼭 모발이 마른 상태에서 발라주시고 이십 분 방치해 주셨다가 사용해 주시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이 끝나는 동시에 핫오일 트리트먼트가 식었어요.
음. 음, 볼까요?
한번 질감이랑 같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진짜 잘 녹았어요.
헉, 엄청 크리미하다.
그래서 보시면은 맞아요. 되게 크리미하죠.
음.
음. 이런 상태에서는 이제 바로 이제 머리에 이제 바르시면 되거든요. 좀 양이 좀 가늠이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러쉬를 좋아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저희 제품 통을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이게 이백사십 그램 정도 기준으로 해서 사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한 요 정도 되는 사이즈의 통을 구비를 해두시고 거기다가 물을 이제 조금 넉넉하게 담아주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성분들은 모발이 아무리 길어도 이거를 한 통에 다 쓰시기 좀 어려우실 거예요.
음, 맞아요.
만약에 내가 당장 사용을 안 할 것 같다 싶으시면 냉장 보관하셨다가 실온에 꺼내주셨다가 사용해주시면 똑같은 질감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당장 이걸 한 번에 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두세 번 더 한번 사용해보세요. 마지막 제품은 reusable 버블바라는 제품인데요. 어, 입욕제를 사용하시다 보면 일 회분으로 끝나다 보니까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맞아요. 음.
이 reusable 버블바는 말 그대로 여러 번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다른 제품에 비해 특이한 점은 가운데 있는 구멍으로 비눗방울도 불 수 있어요.
음.
너무 재밌지 않아요? 입욕 그냥 가만히 누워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비눗방울 불면서 재밌게 놀 수 있기 때문에 요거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음. 이제 reusable bubble bar이기 때문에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버블 바랑 사용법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일반적인 버블 바 같은 경우는 저희가 손으로 잘 으깨서 이제 욕조에 뿌려주시고 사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물 닿는 데서 이렇게 받쳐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네가 굉장히 압축되어 있어서 그냥 따로 뿌개실 필요 없이 그냥 녹아 흐르면서 이제 제품 거품이 나오거든요.
오. <gasps> 보셨어요? <laughs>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제가 잘 못해서 그렇지 여러분들 잘 하시면은 정말 큰 비누방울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같이 풀어봐요.
음. 자, 이제 우리가 준비했던 러쉬에서만 특별하게 볼 수 있는 제품을 벌써 다 소개가 끝났는데요.
어, 맞아요.
너무 아쉬워요, 진짜.
좀 사용해보고 싶은 제품이 있으시거나 하시면은 언제든지 가까운 러쉬 매장 방문하셔서 다 손에다 직접 발라보시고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사용도 꼭 집에 가서까지 한번 사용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처 방문 매장도 괜찮지만 저희 러쉬 가로수길 좀 오셔서 충분히 매장을 매장 투어하시면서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저희 스펠님이랑 노엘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주시고, 그리고 러쉬 항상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안녕!